네, good morning everyone. 네, 이 학기 중간고사 첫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텍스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단어나 문장 구조 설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 전에 텍스트 스스로 읽어오는 것은 필수입니다. 네, 이 영상은 단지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고 나서 어려웠던 부분이나 본인의 해석이 맞았는지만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셨으면 합니다. 동영상 시청 후에는 텍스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세 명의 사진 누군지 아시나요? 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죠. 이천이 년도에는 노무현 대통령이 상식이 통하는 사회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당선이 되었고, 어, 이천팔 년도에는 실천하는 경제 대통령이라는 구호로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천팔 년도는 세계 경제금융위기와 맞물려서 경제 살리기가 아주 크나큰 경제적 화두였죠. 자, 그 다음에 얼마 전, 어, 바로 직전 대선에서는 네, 박근혜 씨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는데요. 네, 경제 민주화라는 구호가 유행했던 걸 여러분들 이, 어, 기억하시죠? 네, 당시에는 부의 정의로운 소득 재분배가 경제 큰 화두로 떠올랐던 때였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오 년마다 치러진 대선에서도 정치적인 구호나 공약 쟁점이 달랐다는 점입니다. 하물며 고대, 그리, 고대, 중세, 근대에서는 네, 엄청나게 많은 쟁점들이 달라졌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각 시대별로 정치자, 정치가 풀려고 했던 과제는 무엇이었고 정치 철학자들은 이에 대해서 어떤 해답을 내놓았는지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central subject of political philosophy is the government. 자, 그 정치 철학의 중요한 과제는 네, 정부라고 선언을 하고 있죠. 다음 문장입니다. A state is a loosely associated group of people that share a national identity. 자, 이 문장에서 동사는 네, is고요. 보면 국가란 느슨하게 연결된 사람들의 집합인데 네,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국가적인 정체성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란 얘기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government is a ruling body that enforces the laws and maintains order in the states. 자, 이 문장에서 일단 동, 어, 어, 단어 먼저 확인하고 갈게요. 자, 일단 네, 표시를 한번 해보고 문장 성분을. 자, ruling body 단어입니다. 자, rule이란 얘기는 다스리다란 얘기고 body는 몸이란 얘기인데 결국 중요한 부분, main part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정부는 다스리는 기관입니다. 근데 어떤 기관이냐 하면은 이 enforce란 단어는 어떤 것을 부여하고 집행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정부는 다스리는 기관인데 법을 집행하고 국가 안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네, 집행하는 기관이라는 거죠. 정부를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The relationship of the government with with the states and questions regarding this relationship comprise the body of political philosophy. 자, 이 문장에서 네. 아이고, 동사 표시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거 무시하고 여러분들 동사 다시 한번 표시하도록 할게요. 네, comprise가 동사죠. 네, 이거 지워주시고. 네, 그래서 네, 앞에 있는 부분이 주어라는 얘기인데요. 여기까지가 주어 첫 번째. 자, 그 다음이 주어 두 번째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국가와 정부의 관계. 자, 그 다음에 regarding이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Regard, regarding은 about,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는 얘기입니다. 동의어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 그래서 이 정부와 국가의 관계에 대한 의문들이 자, comprise, comprise 동사는요. Be comprised of, make up, consist of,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구성하고 있습니다. 정치 철학의 중요한 부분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Debates in political theory include issues of whether or not a government is necessary, what the goals of government should be, and how the government should cooperate with the people it governs. 네, 이 문장에서 지금 동사부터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include입니다. include. 자, 그래서 정치 철학의 논쟁들은 포함, 이러한 이슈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of, 지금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같이 한번 하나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whether or not the government is necessary. 자, 정부가 정말로 필요한지 아닌지. 정, 그다음 두 번째, 정부의 역할은, 목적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자, 그다음 세 번째, 정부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 어떻게 협력해야만 하는지. 이것이 정치 철학의 세 가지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세 번째 부분에서 조금 구체적으로 보고 가면요. 이 사람들이 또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네. 그것이 다스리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안에 백성들이나 혹은 시민들과 어떤, 어떻게 협력을 해야만 하는지가 정치 철학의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By and large, issues that political theory addresses are usually immediately relevant. 자, 이 문장에서는 네, 단어 먼저 몇 가지 확인하고 갈게요. 자, by and large라는 건요. 네, 어, 대체적으로, 보편적으로 보면 일반적으로 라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 다음에 address라는 단어도 확인하고 갈게요. address. 자, 지금 예문을 세 가지 적어놨는데 자, 각각의 예문에서 가장 비슷하게 쓰인 예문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요. I've addressed the letter. 편지를 쓰다. 편지나 봉투 등을 쓰다라는 얘기가 있고 두 번째, The mayor addressed the crowd. 시장이 대중들에게 연설을 했다. 어떤 발표하다, 강연하다, 연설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Air pollution is one of the problems being addressed by politicians. 자, 공기 오염은 정치인들에 의해서 다뤄져야 할 많은 문제 중에 하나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address, 다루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지문으로 돌아와서 해서 address의 의미는 네, 세 번째, 네, 세 번째, 나와라, 나와라. 네, 세 번째, 네, 세 번째 의미입니다. 다루다라는 얘기고. 자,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정치 철학들이 다루고 있는 문제들은 immediately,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immediately, 우리는 보통 즉각적으로, 시간에 관련해서 바로 다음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은 시간적인 의미 말고도 직접적으로, directly, 정확히, exactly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참 어디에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걸까요? 다음 문장 또 보고 가실게요. The problems being addressed by political theorists are most often reflective of the issues faced by most governments of an era. 자, 이 문장에서 동사부터 한번 진짜 동사 역할을 하는 부분부터 찾으면 네, 아유, 여기도 지금 파일이 좀 깨졌네요. 같이 보고 가면 여기입니다. are. 여기가 지금 동사고요. 아이고, 여기 또 지울게요. 파일이 또 깨져버렸네. 네, 그래서 정치 이론가들에 의해서 다뤄지고 있는 문제들은 대개 reflect, 이슈들을 reflective 하고 있다는 표현 나오는데요. reflect 의미 한번 보고 갑시다. reflective 첫 번째 의미는 the material is highly reflective. reflect가 반영하다, 바, 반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질은 굉장히 반사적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표면이 매끈매끈해서 뭔가를 비춰볼 수 있을 정도란 얘기죠. 두 번째 의미는요. She was in very reflective moods. 그녀는 굉장히 심사숙고하는, 깊이 생각하는 분위기에 있습니다. 자, reflect가 반사하다라는 의미에서 나와서 본인 스스로를 비추어 보다, 반성하다 혹은 깊이 생각하다라는 의미까지 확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reflective 여기서 적용을 해보면 이슈들을 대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슈들이 어떤 이슈들이냐 하면은 그 시대의 대개의 정부들이 마주하고 있던 이슈들 을 반, 반영하고 있는 게 정치 철학이 다루고 있는 문제와 무관하지 않다는 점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첫 번째 단락.
중간 확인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What is the main idea of the first paragraph? 자, 첫 번째 단락에서 main idea 무엇이었는지 키워드 기억나시나요? 아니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What is the contemporary example of the last sentence from the first paragraph? 자, 첫 번, 다, 그 바로 전 문장이 무엇이었냐 하면은 정치 철학이 다루고 있는 문제들이 그 당대의 문, 정부에 직면했던 문제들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거꾸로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정치 철학도가 아니기 때문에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금 이 시대의 정치적 주제, 테마, 화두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답에 대해서 그럼 그렇다면 정치 철학자들, 그러니까 정치 이론가들은 그에 대한 대답을 내놓고 있나요? 네, 여기에 혹시 생각나는 예시가 있다면 네, 수업 시간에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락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